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대학생활 팀에서 해외 컨택을 주로 맡고 있는 팀원 김민준입니다. 오늘은 우리 팀의 주제인 과학상점에 대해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과학상점은 플라스크나 화학약품을 파는 가게가 아닙니다. 사람들이 무언가 필요할 때 상점을 방문하듯이 과학이 필요할 때 언제든지 과학상점을 방문하라는 의미에서 그 이름이 지어지게 되었습니다. 과학상점은 시민이나 시민단체의 의뢰를 받아 우리 사회에 산재하는 문제를 해결해주는 단체인데요. 주로 대학교 내 부서나 비영리 기구 형태로 존재합니다. 과학상점은 1974년 네덜란드의 위트레흐트 대학교에서 처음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과학기술을 공부하던 학생들이 대중의 과학에 대한 인식을 제고하고 과학기술로 사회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여 창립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생겨난 과학상점은 현재 네덜란드, 유럽을 넘어 전 세계로 퍼져 있고 전 세계 과학상점들은 Living Knowledge Network라는 하나의 네트워크를 구성하여 그 내에서 활발히 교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고자 제가 한 가지 사례를 준비했습니다. 네덜란드의 도시 바헤닝언에 위치한 바헤닝언 대학교 과학상점에서는 한 환경단체의 의뢰를 받아 암스테르담의 주거지 개선으로 인한 경제적 이익보다 이 과정에서 훼손되는 녹지로 인한 경제적 손실이 더 크다는 것을 과학적으로 밝혀냈습니다. 문제를 의뢰했던 환경단체는 이 결과를 바탕으로 지자체에 보고서를 제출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과학상점을 도입하려는 시도가 있었는데요. 약 20여 년 전 서울대학교와 전북대학교의 학생들이 대학교 기반 과학상점을 만들어낸 적이 있습니다. 시작은 좋았지만 아쉽게도 인력 부족과 예산 부족으로 인해 사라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과학상점이 우리나라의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생각해봤습니다. 경기도 안양시의 아스콘 공장 유해물질 문제, 서울시의 공회전 차량 배기가스 문제, 그리고 대구시의 도시 열섬 현상. 이처럼 과학상점은 우리 사회에 있는 많은 분야의 여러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과학기술은 경제 개발을 위한 수단, 그 이상의 가치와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 사회에 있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죠. 누구나 과학기술의 주인이 되는 그날을 꿈꾸며 슬기로운 대학생활의 도전은 계속됩니다.